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경수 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보실 영상은 전용 면적이 19평, 실사용 면적 61평, 방이 총 4개에서 5개 정도 되고요. 전망이 탁 트인 거실 뷰와 야경이 끝내주는 야외 테라스 공간을 갖고 있는 복층 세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대형 마트라든가 병원, 초중고, 학군 등을 모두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운정 신도시 초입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제2자유로 진입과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서울 및 다른 수도권 지역으로 이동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버스 정류장도 도보 5분이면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풀 옵션 한 15가지 정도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그래서 이사 비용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숲세권과 밤 야경이 아주 끝내주는 야외 테라스 공간으로 선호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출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 보실 집의 주차 공간 먼저 설명드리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주차 공간은 총 3군데로 나눠질 것 같아요. 이쪽 안쪽에 필로티 구조 밑으로 주차 라인이 그려질 예정이에요. 그래서 아직은 그려져 있지 않아서 이쪽 공간을 쓸 수 있고, 이쪽에 이 앞쪽 공간으로도 한 2대 정도 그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에 또 필로티 밑으로 주차 라인이 기본 한 3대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요즘에 좀 계단 없는 집을 많이 찾으세요. 보니까 이렇게 휠체어나 유모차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통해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폭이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휠체어 충분히 지나갈 수 있어요.
충분히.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옆으로 난간대 다 설치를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공동 현관이고, 오늘 보실 집은 4층 복층 세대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엘리베이터는 티센크룹 12인승이 <laughs> 설치되어 있어요. 위에 올라가서 뵐게요.
자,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전시 공간은 한 성인 3, 4분이 쓸 수 있는 공간 정도 나오는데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작아 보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정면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총 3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다 도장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화이트 컬러로 이제 키 큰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은 아주 넉넉하고 바닥을 한번 비춰주시면 지금 타일 마감 되어 있고요. 신발장 밑으로 띄움 시공 들어가 있어요. 벽 뒤쪽에 타일 마감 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중문은 이렇게 스윙 도어로 되어 있어요. 이게 양방향으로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고요. 가운데 유리는 망입 유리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입구에 딱 들어오면은 왼쪽으로 침실, 오른쪽으로 메인 욕실 있어요. 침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보실 타입이 복층 타입이고요. 1층에는 침실이 3개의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첫 번째 침실이고 제일 작은 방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맞아요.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아주 충분하고요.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벽지는 이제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고 천정에만 약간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그리고 방마다 여기는 에어컨이 다 들어갑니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간접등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방마다 다 트여 있습니다. 전망이. 그래서 굉장히 답답하지 않고 너무 좋아요. 맞은편에 욕실을 볼게요. 여기가 메인 공용 욕실인데 욕실은 좀 작습니다.
네, 폭이 조금 작아요.
예, 좀 폭도 좀 작고 요 길이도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구성들은 다 잘 갖춰져 있고요. 요 제일 안쪽으로 해서 해바라기 수전이랑 일체형 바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샴푸나 린스 거치대로 사용하기 충분하고요. 한쪽 벽면에는 또 매립형 선반을 설치를 해줘서 깔끔하게 수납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일은 약간 연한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수납장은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수납으로 되어 있어요. 총 3칸으로 되어 있고 거울이 달려 있으니까 또 점검하시기 좋고요. 도기 제품들은 다 대림바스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거울은 지금 보시기에 초록색으로 보이는데 이게 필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떼면 골드 컬러니까, 네, 골드 컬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은색이 골드예요?
<laughs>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가 거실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가 아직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한참 공사 중이라서 아직 마감이 안 돼 있어요, 실내가. 그런데 저희가 복층 문의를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미리 촬영을 왔어요. 그래서 준공 청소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좀 신발을 신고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미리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거실은 옆으로 폭이 굉장히 넓고요. 이쪽으로도 이렇게 넓습니다. 주방하고 지금 판상형 구조? 일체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공간감이 연결돼서 넓어 보이고요. 위쪽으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 해서 한쪽 벽면을 거의 꽉 채운 이중창이 설치되어 있는데 영림 프라임 샤시를 시공을 해줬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거실 view가 막힘이 없습니다. 전망이 아주 확 트여 있고 저 멀리는 숲이 또 보여요. 그래서 네, 간접적으로 숲세권입니다.
공원이죠?
네, 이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이 거실 아트 월 부분인데 양쪽으로 쓸 수 있게끔 해주신 것 같아요. 아트 월은. 그래서 한쪽 벽면은 이제 all white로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도장 마감을 해주셨고요.
맞아요.
요 반대쪽으로 보시면 또 약간 베이지 컬러의 폴리싱 타일로 벽을 깔끔하게 마감을 해줬습니다. 위쪽 라인 따라서 또 간접등을 넣어주니까 분위기가 너무 괜찮고요. 요거는 취향에 맞게 양쪽으로 아트 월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바닥을 한번 비춰주시면 여기 거실, 주방, 복도 쪽에는 헤링본 패턴으로 약간 중간 톤의 브라운 컬러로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 우물천정 등이 크게 시공되어 있는데 그 라인 따라 매입등, 간접등 다 들어가 있고 여기 메인 조명이 약간 느낌이 좋아요.
굉장히 크네요.
크기를 좀 다르게 해서 포인트를 주셨는데 반짝반짝거려요. 그래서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주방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주방이 거실보다 저는 더 왜 커 보이죠?
근데 진짜 어떻게 보면 거실보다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왜 더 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공간이. 그래도 연결되니까 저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거든요. 이게 식탁 높이라서 일반 의자 놓고 쓰시면 충분히 한 6분? 뭐 여기 양쪽 사이드로 하신다 그러면 8분이서 충분히 식사가 가능하고요.
네, 맞아요.
이 식탁 밑으로는 수납이 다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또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 꼭 이 자리가 식탁 자리가 될 필요는 없어요.
네, 움직이죠?
네, 그래서 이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를 방향을 틀어서 요거랑 일자형으로 맞춘 다음에 조리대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 이쪽 공간이 워낙 넓어서 여기에다가 또 추가로 식탁을 한 6분 정도? 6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위에 보면은 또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좀 에어컨 하나 틀어놓으면은 주방까지 전체가 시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가 시원할 것 같아요.
벽면은 다 wainscoting으로 마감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방 수납은 지금 저 안쪽까지 쭉 되어 있는데요. 여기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하츠 제품으로 가스후드, SK 매직 제품으로 3구 가스레인지, 아니, 전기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밑에 넓은 서랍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직 시공이 안 돼 있는데 여기는 삼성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식기세척기죠.
조리대 공간 아주 충분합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옆으로 길게 나 있고요.
냄새 걱정 없이 요리하실 수 있어요. 위에는 뭐 포인트로 수납이 들어가 있고 백조 제품으로 개수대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조리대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여기에는 지금 콘센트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뭐 여기다가 뭐 양념장 같은 그런 거 놓으셔도 되고 뭐 활용하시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양념통 같은 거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안쪽으로 조금 들어와 보시면 이 집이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네, 아직 이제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일일이 다 보여드리기가 힘든데 여기에는 이제 SK 매직 제품으로 강파 오븐 렌지가 들어가고요. 이거는 그냥 약간 <laughs> 시크릿 수납장이에요. 여기에다가 밥솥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에만 복층 타입에만 요게 들어가요. 와인 냉장고.
냉장고. 전 이거 처음 봐요.
그래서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놓고 쓰시면 되는데 한 8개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관 랙도 한 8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면 여기가 냉장고 자리인데요. 이 집에 냉장고도 줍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이제 슬림한 타입으로 총 3개가 여기에 설치될 예정이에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 뒤쪽으로도 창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조금 뒤쪽으로 가볼게요. 아, 여기 한 가지 빼뜨린 게 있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음식물 분쇄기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조금 특이한 게 다른 데 현장 가보셨을 때 페달을 밟았어야 되는데 여기는 아주 깔끔하게 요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맞아요.
주방 쪽으로 조금만 따라서 안쪽으로 올게요. 다용도실 공간인데, 자, 여기가 구조가 조금 재밌는 집이에요. 자, 여기가 다용도실인데 환기창 굉장히 크게 나 있고요. 약간의 여기가 단차가 있습니다. 한 3cm 정도 될 것 같고, 수도는 요 앞쪽에도 있고요. 여기 벽 쪽으로도 있어요. 그래서 물 청소가 가능하고요. 여기 이쪽에 수도가 있기 때문에 여기 단차 있는 쪽으로 해서 세탁기랑 건조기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일러는 경동 나비엔 1등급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침실을 더 볼게요. 자, 침실 보기 전에 여기 예쁜 문 하나가 있잖아요. 갤러리 도어로 되어 있고 이것도 도장이 되어 있네요.
다 도장이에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팬트리 공간인데요. 왜 이렇게 작지 싶을 거예요, 화면에서. 근데 여기가 아직 공사가 조금 덜 돼서 그러는데 이게 추후에 공간이 안쪽으로 조금 더 깊어질 거예요.
좀 더 밀려나는.
그러면 충분히 짐 보관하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수납장은 따로 별도로 하셔야 돼요.
자, 바로 옆쪽에 침실인데 두 번째 침실이에요. 아, 첫 번째 침실보다 여기가 조금 더 작은 것 같아.
저는 비슷한 것 같은데?
비슷해요?
네네네.
그러면 여기도 뭐 어린 자녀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하고 붙어 있으니까 어린 자녀분 방으로 쓰시거나 여기 또 방이 많으니까 서재처럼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 방에도 에어컨 기본 들어가고요. 벽지는 약간 아이보리 컬러가 되어 있는데 또 천정에는 연한 하늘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바로 옆쪽에 안방 볼게요. 여기 안방인데 안방에는 드레스룸, 파우더룸 공간, 부부 욕실이 있어요. 방 사이즈는 그냥 보통 사이즈입니다. 보통 사이즈예요. 침대 들어가고 그래도 추가적인 장 배치 가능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충분히 다 원하시는 가구 넣으실 수 있고요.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요. 그래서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거든요.
다 뚫려 있어요.
그리고 양쪽으로 다 뚫려 있습니다.
사방이.
그래서 막힘이 없는 집이기 때문에 막혀있는 집 싫어하시는 분들은 진짜 만족할 수밖에 없는 집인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도 전체적으로 벽지가 all 화이트로 되어 있는 대신 위에는 약간 연한 민트색이 섞여 있어요. 약간 화이트랑 섞였어요. 그래서 느낌이 괜찮고 여기 안방에만 벽등을 포인트로 달아주셨네요.
아마 여기를 침대 헤드를 이쪽으로 놓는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방향을 하셔도 창 쪽으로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에어컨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을 먼저 볼게요. 아직 여기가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욕실 바로 앞쪽으로는 파우더룸 공간이고요. 여기 아마 이제 안쪽으로는 수납이 될 거고 거울이 달릴 거예요. 그리고 수납은 아주 넉넉해 보입니다. 의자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드레스룸은 많이 크지는 않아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아직 설치는 안 되어 있지만 기역자로 아마도 들어오겠죠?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기역자로 시스템 수납장이 들어오면 한 6자 정도는 충분히 수납 공간 나올 것 같고 뭐 자주 입는 옷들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환기창 되게 크게 나 있습니다. 욕실을 한번 볼게요. 자, 욕실은 저기가 욕실인데 욕실은 사실 좀 작아요. 작은데 대개는 한 요 정도에서 끝나죠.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서 끝나는데 안쪽으로 조금 더 공간이 생겼습니다. 여기가 구조 때문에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더 좋은 게 여기에서 샤워를 하게 되면 여기가 조금 튈 수가 있는데 여기 안쪽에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이게 장점이지 않나 싶고요.
맞아요.
독일 제품은 다 대림박스 제품이고 화이트 가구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1층은 이렇게 해서 모두 다 보셨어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2층 올라가는 계단 밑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문을 만들어줬고요. 그래도 공간 꽤 괜찮아요. 여기다가 네, 청소용품 같은 거 놓고 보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소용품 같은 거?
계단은 보폭이 아주 좋게 잘 나와 있어요. 위에 올라가서 한번 볼게요. 자, 계단 따라서 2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계단 폭이 좋기는 한데 살짝 어르신들하고 아이들한테는 아주 살짝 높은 것도 같아요. 근데 그게 그렇게 불편한 정도는 아닙니다. 여기가 아직 복층이 또 공사가 마무리가 안 됐어요. 바닥 마감도 안 돼 있고 벽지 마감도 조금 덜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명도 이렇게 보시면 안 들어가 있어요. 자리만 나와 있고, 그래서 저희가 테라스 문을 열고 <laughs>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와 볼게요. 자, 여기가 지금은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쭉 비춰주세요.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제일 안쪽으로 지금 들어와 봤어요. 약간의 경사 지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제일 높습니다. 보니까 한 2m는 좀 넘게 나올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여기가 제일 낮아요. 그래도 한 175, 180은 되지 않을까.
180은 될 것 같아요.
180은 될 것 같습니다. 벽지는 아직 제대로 마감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양쪽으로 창문이 나 있고 밖에 다 뻥 뚫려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햇살이 잘 들어오고요. 여기는 바닥에 보일러가 다 들어와요. 보일러가 들어오고 전등이 다 설치될 건데, 여기는 이제 계약자가 원하시는 대로 해서 위에를 구조를 해주신다고 해요. 방이 두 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방이 두 개로 만들 수가 있고, 아니면 방 하나와 거실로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 밑으로는 이 밑에 다 공간들은 다 수납 공간으로 다 만들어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라인을 쭉 따라서 오면 여기 환기창 밑으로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여기가 수도 배관이 설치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조 싱크대가 이쪽 자리로 해서 생길 건데, 전기레인지 1구짜리랑 물 사용이 가능해요. 개수대가 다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밑으로도 다 뭐 수납으로 만들어 주시겠죠?
맞아요.
네, 수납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이쪽 왼쪽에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2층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쓸 수 있는 2층 욕실 공간인데요. 1층의 안방 욕실 공간보다 넓게 잘 나왔습니다.
아, 진짜 넓어요.
네, 아직 설치 전이지만 샤워 공간과 세면대 공간 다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리고 맞은편에 요 밑으로도 수납 공간 다 메꿔 주실 거고요. 조금 더 들어와 보세요. 이쪽에 오른쪽으로 해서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가 제법 또 작지 않아요. 그래서 욕실 옆이니까 여기를 또 파우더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좀 해봤어요.
맞아요.
자, 야외 테라스 보시기 전에 또 공간이 있어요. 나가기 전에 이쪽에 공간이 하나 마련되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문을 좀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가 공간이 안쪽으로 좀 깊어요. 그래도 제법 깊기 때문에 팬트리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계절짐들은 여기다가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분하죠.
그리고 요 밑으로도 꽤 깊어요, 안쪽으로. 그래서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다 마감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2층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수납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보실 공간인데요. 여기가 야외 테라스 공간이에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눈이 부셔요. 그래서 제가 조금 가리고 <laughs> 설명 좀 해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크기는 그렇게 뭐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전체 길이는 한 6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앞쪽으로 해서는 옆으로 폭이 좀 더 넓습니다. 그래서 공간 활용하시기는 나쁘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아파트들이 운정 신도시거든요. 아파트들이 쭉 둘러져 있습니다. 그 중간에는 숲도 있고요. 산책할 수 있는 공원도 있어요. 그래서 이 현장이 도보로 생활 인프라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내 집 바로 앞에 숲은 아니지만 조금 간접적으로 숲을 보실 수가 있어요.
공원이 크잖아요.
그래서 그게 또 좋은 장점. 그리고 밤에 야경이 정말 끝내줍니다.
기가 막힙니다. 기가.
네, 어디 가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좀 예쁘게 테라스를 꾸며가지고 여기서 여가 시간 보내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벌이. <laughs> 그래서 여기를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주변 인프라가 잘 된 곳을 선호하시고 테라스 공간이 좀 필요하시고, 그리고 어디 안 가도 내 집에서 좀 여가 시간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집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